아, 시간이 정말 안 간다. 여러분들의 모습이에요. 여러분들 지금 딱 시험 기간이시죠? 입에서 줄줄. 아, 밥은 언제 먹어? 아, 배고파. 아, 잠깐만. 몇 시야? 어? 아, 3교시야. 아, 매점에서 빵 사 먹을까? 아니야. 빵 사 먹으면은 이따가 점심시간에 배가 안 고플 것 같고. <laughs> 그리고 옆 친구는 자고 있습니다. 어, 뭐야, 선생님이야? 선생님 왜 이렇게 <laughs> 선생님 되게 포스가 넘치시게 생겼네. 이것들이 지금 공부도 안 하고 뭐 하는 거야? 폭. <laughs> 에, 잘못했어요. <laughs> 에. 가만히 있어보자. 난 이렇게 여기서 계속 벌쓸 수 없어. 지금 공부도 전혀 집중이 안 되는걸. 난 이 학교를 빠져나가 봐야겠다. 하지만 학교 앞에, 교문 앞에는 무서운 학주 선생님이 교문 앞을 지키고 있는데, 띵띵. 어떡해. 너무 무서워. <laughs> 걸리면 그냥 바로 그냥 엉덩이 그냥 불날 것 같아.
도로시 게임즈.
자, 학교를 탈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떻게 탈출해야 될까? 자, 마우스 보이시죠? 여러분들 저한테 힌트 주시면, 아! 문을 열었어. 그럼 나가면 되는 거 아니야? 교문에 아무도 없는데? 나가도 되겠지? 아, 성공! <laughs> 아, 1탄이니까 이렇게 쉽겠지. 어?
요시.
다음 날입니다. 다음 날. 19일 남았어요. 저 이 게임 해봤어요. 그럼 스포 하지 마시고 저한테 힌트를 살포시 주시면 아주 감사할 것 같습니다. 나가면 어제는 교문 앞에 아무도 없었는데 지금은 무서운 학교 선생님이 <laughs> 나가는 놈 있으면 <laughs> 아, 걸리면 다 죽었어 아주. 무서운 잠꼬대를 하고 계십니다. 어떡하지? 이대로 나가면 안 되겠지? 이놈이 어딜 나가려고 지금? 효자손으로 한번 궁뎅이를 세게 맞아야겠어. 아, 죄송해요.
요시.
어떻게 나가지? 어? 자, 뭐 찾아볼까요? 다른 뭐가 뭐야? 옆으로 갔더니 웬 구멍을 얻었어. 구멍이 아이템이야? <laughs> 창문으로 나가자. 아, 창문으로 못 나가나 봐. 잠깐만, 이 구멍을? 아, 나가는 놈 있으면 잡아버린다. 구멍을 여기다가 이렇게 놔주면 되지 않을까? 그죠? <laughs> 잠깐만, 선생님 괜찮으세요? 죽으신 거 아니죠? 나갑니다. <laughs> 아, 자유를 얻었다.
요시.
아마 전 이제 학주 선생님한테 엄청 크게 혼나겠지만 이번에도 무사히 도망을 쳐야 됩니다. 왜냐면 구멍에 선생님을 빠뜨려 버렸기 때문에. 자, 지금 18일 남았습니다. 제 발음이 <laughs> 욕이 될까봐 여러분들 오해하지 마시라고. 자, 창문. 창문에 이거 이렇게 돌리는 걸 얻었는데? 이건 뭐지?
야야야야. <laughs> 아니, 어떤 놈이 말이야. 어? 어제 세상에 나를 잠자고 있는데 말이야. 잠잘 때는 건드리지도 않아. 잠잘 때는 잠자는 사자 코털도 건드리지 않는다고 했고, 변신하는 세일러문까지 변신하는 변신물에서도 절대로 변신할 때 공격 안 한다고 했는데 나를 공격했어. 어떤 학생이야. 이거 완전 혼나야겠어. 하고 이렇게 벼르고 있어요, 지금. 어떡하지? 선생님. 뭐야, 이거 창문 돌리는 게 아니고 UFO였어? 선생님! <laughs> 선생님! 선생님 안녕.
요시,
아니 뭐야, 우주선 뭔데? 이번엔 볼링공이 들어있다. 뭐 학교에 볼링부라도 있나요? 뭐지? 창문. 창문에 얻을 건 하나 없고 볼링? <laughs> 학주 선생님이 UFO를 타고 떠나가 버린 그 뒤 학교는 더 큰 보안을 유치하기 위하여 <laughs> 럭비 부두를. 아니 잠깐, 근데 이거 어떻게 해, 이거를 뭐 되나? 이렇게? 저 지금 여보세요? 살아 계신 분 있나요?
요시,
지금 이제 16일 남았어요. 16일. 이번에 아무것도 없네. 어? 이거 선글라스 아니야? 선글라스로 뭘 할 수 있을까? 여러분들 한번 상상해보세요. 선글라스로 뭐 태양빛으로 이렇게 반사 아닌데? 반사 안 되는데? 그럼 거울. 뭐야? UFO를 타고서 우주로 날아간 줄 알았던 우리의 학주 선생님이 <laughs> 오늘도 역시 똑같은 기분이 몹시 안 좋은 포즈로 바깥에 계십니다. 그리고 선글라스를 껴드리고 어디요? 아, 신나게 할아버지 트위스트 추면서 <laughs>
요시,
선글라스 딱 끼운 다음에 라디오를 틀었어야 됐네. 아, 오케이, 오케이. 어? 이건 참치캔 아니에요? 저희 집 라라 로일이 고양이들이 좋아하는 참치캔인데. 참치캔? 뭐 고양이가 있나? 헉, 아니나 다를까 고양이가 있습니다. 마오. 자, 맛있게 먹어. 나 지나가도 되지? 그럼 만약에 참치캔을 안 주고 가면? <laughs> 그리고 지금 13일째.
요시,
자, 창문에는 아무것도 없고. <laughs> 아까 그 저의 볼링 그냥 한 방에 나가 떨어진 그분 아니세요? 럭비부 같은데. 이 럭비부를 어떻게 하면 되지? 여기?
잠깐만. 아니, 파리가 아니라 지금 옆으로 갔더니 화살표를 얻었는데? 뭐야? 이거 뭐야? 나 왜 이거 얻었어? 이거 이렇게 줄까? 아니, 뭐야, 갑자기 탈주했어. 뭐야, 왜 깼는지 모르겠어.
요시.
이번에는 고양이 캔이 2개나 있어요. 고양이가 그럼 2마리나 버티고 있다는 건가? 와, 고양이 캔이 지금 셋이나 있어. 고양이 캔 셋. 4개를 회수를 하고 학주 선생님한테 줄까? 그럼 이 주변에 고양이들이 <laughs> 몰려들어서 일어날 수 없게끔 바리케이트를 <laughs> 아니 이게 뭐야? 아니 고양이들은 왜 이렇게 많어? 아우, 나는 선생님은 고양이 털 알레르기가 있어요. <laughs> 네, 안녕히 계세요. <laughs>
요시.
이번에는 학교에 되게 엄청 예쁜 미녀 여학생이 나왔어. 왜 이렇게 서 있는 거지? 치어리더? 이 친구는 대체 뭘까? 창문은 열리지 않고 파리가 있어요. 파리? 파리를 이 친구한테 줄까? 아, 파리가! 말풍선을 얻었다. 말풍선? 선생님! 죄송해요. 그거 둥둥 뜨는 그 저기 <laughs> 헬륨 풍선. <laughs> 기겁하고 있는 그 여학생이 <laughs> 으악 하고 소리 질렀는데 그게 풍선이 돼버렸어.
요시.
발상이 좀 신기한데? 이번에 우산도 있고요. 물뿌리개, 배트, 삽을 얻었어요. 와, 이게 엄청 많은데? 이건 뭐지? 삽으로 파볼까? 헉, 열쇠를 얻었다. 열쇠로 이렇게 풀어주고, 어? 너무 쉬운데? <laughs> 뭐지? 뭐지? 너무 쉬운데?
요시.
벌써 20일에서 9일 남았습니다. 그리고 문을 열어보니 이 문에서는 물 뿌리게 하고 웬 돌덩이 씨앗인가? 씨앗이 나왔고요. 창문에는 아무것도 없고 물을 여기 한번 받아볼게요. 콸콸콸콸콸콸. 물이 가득 찬 물뿌리개를 얻었다. 여기다가 부어주는 건가? 씨앗을 심고 씨씨씨를 뿌리고 꼭꼭 물을 주었죠. 아, 헉, 나무가 됐어. 그러면 나무를 타고 넘어가서 교문을 빠져나가면 성공.
요시.
자, 이제는 그 디데이 8일 남았습니다. 에? 문짝에 뭐가 달라붙어 있어서 그걸 봤더니만 호루라기였어. 호루라기 하나밖에 없는데. 자, 호루라기 한번 불어볼까요? 호루라기를, 오! 타이밍 맞게 불어야 되나? 삑! 삑! 삑!
삑! 삑! 삑! 왜 안 돼? 팬티 보인다. 띡! <laughs> 뭐야, 성공한 거야? 아, 고맙습니다. 근데 좀, 위에 팬티가 있어. <laughs> 자, 그리고 이제 학교 탈출까지 일주일 남았습니다.
요시,
빰빰빰빰. 럭비공을 얻었고요. 또 근데 엄청 어렵진 않은 것 같아. 게임이, 그죠? 조금씩 생각해보면 쉬운? 뭐냐, 이렇게 주면 되는 거 아니야? 왜? 나 왜 전치 한 4주쯤 된 것 같지? <laughs> 뭐, 그냥 탈출하면 안 되나 봐. 이걸 그러면 럭비공을 누구한테 줘야 되는 건가? 럭비공을 유리 창문에다 던지는 건 아닌 것 같고요. 로시님, 저 아저씨가 수상해요. 학주 선생님한테 줄까요? <gasps> 아이고, 잠깐만! 아니, 야, 얘들아! 난 선생님이야! 난 선생님이고 넌 학생이라고! 네, 다음.
요시,
아니, 이건 빨간 야한 어른들만 볼 수 있다는 그 <laughs> 설마? 그 야구 잡지? 선생님. 아니, 학생이 말이야. 어떻게 그런 걸 볼 수가 있어? 어? 안 되겠구만. 어? 자꾸 그런 식으로 하면 이 선생님이 압수합니다. 어? 그리고 압수를 딱 한 다음에 이야, 이거 어떻게 이거 나갈 수 있을 줄 알았지? 못 나가? 이게 아닌가? 그러면 선생님, 아니 책까지 줬는데 솔직히 이거 구하기 힘든 거란 말이에요. 어? 모자이크 터치해볼까? 헉, 이게 뭐야? 뭐지? 설마 수상한 책을 사면 주는 부록 같은 건가? 모자이크를 선생님한테? <laughs> 에?
요시,
리코더인가? 이건 뭐지? 아, 그 모자이크 설마 팬티였어요? 그럼 아까 우리 학주 선생님 팬티를 이렇게 눈에다가 쓴 거예요? 팬티맨? Oh my god. 그리고 이번에 항아리를 얻었고요. Arabian Night, Arabian Night. 근데 지금 내가 이제 한 그 학교 탈출을 지금 20일 중에서 5일밖에 안 남았잖아요. 15일 동안 학교 탈출하는 동안 그냥 학주 선생님은 내가 탈출하는 거는 신경도 안 쓰고 그냥 내가 탈출하기를 원하시는 것 같아.
요시,
나는 선생님을 놀아드리고 있는 <laughs> 느낌이다. 상자 엄청 얻어. 상자 쌓고 밖으로 탈출하는 걸까요? 인벤토리가 꽉 찼습니다. 그럼 다시 갖다 놓을까? 갖다 놓으면은 어? 안 되는데?
그러면 일단 하나 얻어보고 박스로 이렇게 딱 이거 들키면 큰일 나. 선생님이 지금 눈을 감고 주무시고 계셔서 그래요. 자, 그리고 나가볼?
요시,
박스를 쌓아보자고요. 한번. 박스 어디다 쌓아 근데? 선생님 머리 위에다가? <laughs> 아, 이거는 학교를 탈출하는 건 그냥 탈출하는 거고 박스로 선생님을 막아버리는 심산인 것 같은데 지금. 나나나나나나나나나. 제가 선생님을 위해 따뜻한 <laughs> 아, 여기 왜 이렇게 쓰레기가 많죠? 따뜻한 상자 집을 선물하려고 했는데 상자 집들이 너무 많아지니까 운동장이 더러워 보였는지 쓰레기차가 와서 싣고 갔어. 선생님을. 그러면 어때? 난 자유를 얻었다!
요시,
선생님 아니야? 문 열면 들킬 것 같아. 아, 그럴 줄 알았어. 선생님, 이렇게 윗머리가 되게 비어 보이는 건 선생님밖에 없어요. 우리 학주쌤. 어? 파리? 뭐야, 개미인가? 거미인가? 거미? 헉, 거미줄. 오케이. 그러면 거미줄로 창문이 막혔으니까 성공! 좋아.
요시,
대망의 2일이 남았어요. 2일. 자, 여러분들이 또 그리고 같이 저랑 게임하면서 같이 또 맞춰주고 계시니까 더 게임을 빨리빨리 풀 수 있는 것 같아요. 제가 퍼즐에 약하지만. 자, 선생님 건드리면 바로 큰일 날 것 같습니다. 근데 교문도 잠가놨어. 이제는 감시하는 게 소용이 없다는 걸 아신 거야. 그럼 어떡하지? 아, 또 이거 또 나왔다. 아까 다른 스테이지에서도 나왔던 건데. 어? 근데 이번에는 이걸 어디다 쓰면 좋을까? 선생님한테 드릴까요, 이거를? 조용히 해, 조용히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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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. 오케이! <laughs> 그리고 이제 마지막입니다.
요시,
대망의 1일. 드디어 학교 탈출을 할 수 있는 것인가, 선생님. 오늘도 선생님과의 마지막입니다. 저는 오늘 여길 탈출하면 전 졸업해요. 선생님, 그럼 이만. 자, 마지막으로 선생님 얼굴에 기념으로 낙서를 해드리겠... 아, 야끼 이 녀석이 지금 선생님 얼굴에 매직펜으로 낙서를 하려고 그랬어? 잘못했습니다. 뭐지? 그럼 저 펜은 어디다 쓰는 거야? 나 선생님 얼굴에다가 이렇게 원피스 이렇게 코수염 있잖아, 이런 거. 막 상디, 조로 이런 <laughs> 막 코수염 그릴라 했는데 아닌가? 그럼 뭘까? 아, 창문에다 그려보라고요? 창문에다가?
<laughs> 아니, 선생님한테 그리는 게 아니고 내가 내 자신한테 수염을 그리는 거였구만. 에헴, 어흠. 자, 이제 어른처럼 보이겠지? 어머, 아니 저 사람은 학생인가 아니면 학부형일까? 우리의 학주 선생님은 부모님인지 학생인지 헷갈리기 시작했습니다. 지금입니다. 그럼 전 이만 가보겠습니다, 선생님. 우리 아이들을 보살펴 주셔서 감사합니다.
요시.
그렇게 20일 동안 기상천외한 방법들로 탈출을 한 우리의 주인공. 어? 탈출이라고 생각했더니 알고 보니까 오늘은 탈출이 아니라 중학교 졸업식이었습니다. 아, 그리고 우리 학주 선생님은 아이고 졸업 축하한다. 이 녀석 도로시 맨날 말썽 부리고 창문에다가 낙서하고 선생님 UFO 날려보내가지고 공짜로 우주여행 시켜주고 너 정말 많이 날 속썩였지만 그래, 그래도 학교에서 좋은 추억이 있었으리라고 생각한다. 하시면서 저한테 학사모를 씌워주셨어요. 근데 그거 아세요? 축하합니다. 이제부터 고등학교의 생활이 또 시작되고 있습니다. 그리고 대학생도 해야 되고요. 대학을 안 간다 해도 취직도 해야 되고요. 앞으로 살 일이 더 많습니다. 그렇게 학교 탈출 끝. <laughs> 네, 오늘 했던 게임 모바일 게임이죠. 학교 탈출 온라인. 근데 온라인이라고? 온라인 게임은 아닌데? 아무튼 학교 탈출 게임 오늘 네, 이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요. 영상 보시면서 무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아주 감사드리겠습니다. 자, 그러면 또 다른 재밌는 모바일 게임으로 찾아올게요. 안녕!